아니, 최근도 아니고 5년 전 얘기를 하고 있는 거라고? 거기만 문제가 있다, 다행히. 연구를 대강했대? 삥 쳐먹었구나. <laughs> 아, 야, 니네 애들도 대단하다. 어떻게, 어쨌든 그렇게 단톡에다 올렸는데 동기 애들이 그렇게 너 왜 돈 안 내냐 막 그러냐? <laughs> 아, 궁금해라도 하던가. 요즘 어렵니 막 그런. 아, 삭막하다 진짜. 뭐 요즘에 그 선생님들 힘들어하는 거 보면 진짜 이해는 하고도 남는데 요즘 세상. 아, 더 나빠지면 나빠졌지 좋을 건 없을 것 같아. 니네 세대 애들이 부모 되면. 아휴, 진짜. 똑같은 얘기만 하잖아. 그놈의 학교 왜 이렇게 오래 붙어 있으려고 그래. <laughs> 아, 그리고 학과장하고 왜 싸웠냐고, 4명. 빨리 취업이나 하지. 아, 빨리 취업하면 다 클리어 되는 얘기 아니냐? 아, 학교가 좋아?
오른쪽 도로입니다.
애들이 왜 이렇게 교수하고 싸워? 그리고 만약에 그런 일 있으면 그냥 뭐 밥이라도 한 끼 먹고 풀어야지 빨리. 오해 같은 거 있으면. 왜 이렇게 그것 때문에 뭐 취업이 안 되고 뭐 그런 일하고 있냐?
오른쪽 도로입니다.
니네가 고장냈어? <laughs> 그 뭐야 저건 또. 그리고 무슨 어디에 있니? 학생들이 하다가 고장난 교보제는 학생들이 돈을 물어야 된다는 그거 있어? 그런 거 조금 좀 뭔가 있는 것 같긴 하더라고. 고가로 뭐 시험 장비나 그런 거. 뭐야 저건 또. 그런 거 얘기 안 했어? 하나하나 설득? 저건 또 뭔 얘기야 저건. <laughs> 애초에 대화 자체도 안 됐구나. 아, 참 재미난 학교다 니네 학교. 그래서 어떻게 엔딩이, 여긴 뭐야? 아, 여긴 저것도 안 만들어놨네. <laughs> 와우. 여기가 제일 마지막 작업한 데인가 보다. 아, 톨게이트도 없다 여기. 차단기만 달랑있네. 넌 학교가 좋냐 진짜 종아? 왜 이렇게 취업을 하기 싫어하냐 도대체. 자꾸 애들 얘기만 들어 왜. 너는 너잖아. <laughs> 아니, 다른 애들이 그지 같다고 때려치고 나왔다 그러면 너도 안 가는 거야 그냥 취업? 아, 애들 참 신기하네 저거. 나도 요즘 애들을 못 만나봐가지고 그렇긴 한데 이렇게 애들이 버티질 못해냐. 아, 다 그지 같다니 진짜 회사가. 좋은 회사가 어딨어. 이씨. 아, 그러게. 좋은 게 없어 니네 학교.
왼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왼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너도 빨리 나가봐. 취업 경험 좀 해봐 좀.
잠시 후 왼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아휴 진짜. 물론 정상적이면 졸업하고 취업이 맞긴 한데 너도 근데 공학과잖아. 이과. 이과는 빨리 해야 정상 아니냐? 그거 문과나 그런 얘기지.
왼쪽 도로입니다.
왜 저렇게 붙어있는 거야 도대체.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그리고 이런 부당한 일을 당하냐 계속. 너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좋은 일이면 이해를 해. 아니면 과에 학교에 이쁜 여자애가 썸 타고 있어요라고 하던가. 아 진짜. 어이구. 에이.
그냥 그거야?
직진입니다.
어려운 일은 하기 싫어?
이어서 왼쪽 도로입니다.
하, 진짜.
왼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야, 중간고사 기간이냐 지금?
안내를 종료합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제 니네는 A뿔 받는 거 어떻게 하면 받는 건지 알 거 아니야. 이제 다 A뿔이지 뭐. 아니 4학년에 전공 과목 익히는 것도 웃기네 저거. 그런 건 3학년 과목 아니니? 아니면 4학년 1학기? 그게 왜 4학년 2학기에 있어? 뭔가 중요하다 싶은 프로그램 공부인데? 난 4학년 뭐 없었는데 전공 과목 다 끝나가고 3학년 때? 물론 이제 공학 쪽이니까 그리고 나는 그 관련된 거는 2학년 때 끝났었어. 애초에 중요한 과목들은 1학년 때 전공 과목 다 하고. 북쪽으로 계속 가면 클리어긴 한데 이거 여기 길도 있는데 여기 그냥 포기하자. 북쪽, 북쪽 물고기 따못? 타일랜드네. 태국. 말레이시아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고 여기가 태국, 여기가 어디였지? 갑자기 까먹었다 야. 되게 특이한 학교야 쟤네 학교. 어떻게 하면 빨리 취업이 맞는 것 같은데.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와이파이야.
그런 게 아예 없나 봐. 뭔가가. 무슨 4학년 2학기 때 <laughs> 무슨 전공 중요한 프로그램이 그게 강의가 있냐 도대체가. 아, 역시 학교가 좀 좋은 학교여야지 정상적으로 돌아가고 좋은 교수님도 있고. 아, 진짜 나 상처 안 된 거 너만 한다고? <laughs> 저것도 뭐야. 아, 이거 했는데 왜? 아, 여기 회사였구나. 아, 이거 유턴해야겠다. 후진으로 하긴. 이게 자꾸 튕겨갖고 레인 센서가 안 되는구나. 이게 튕기면은 이거 리셋되더라고. 이게 웃기네. 아니, 그래서 학교가 저렇게 그지 같으니까 빨리 졸업하라고 했더만 이유가 있긴 하다 너도. 그치, 그게 정상이지. 뭔가 되게 아니, 싸운다는 게 말이 돼. 아무리 공학 계열이고 좀 그런 전자제품을 다룬다고 해도. 와, 도대체가 웬만한 거는 교수 사비로 해결하기도 하는데 저거. 그래서 어플을 만들었다고?
최소 시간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laughs> 무슨 배포되냐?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아, 안 돼.
직진입니다.
뭔데 도대체. 그러게, 그게 정상인 코스지.
오른쪽 도로입니다.
내가 몇 번 쟤네 학교는 진짜 이상한 학교더라고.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들으면 들을수록. 아, 충돌 생겨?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충돌의 원인은 못 밝히고 있냐 지금? 너 그런 거 잘 만들어서 그거 인정받으면 너 취업하기 쉬운데.
두 달 전에 만든 건데 아직도 못 찾고 있어?
150m 앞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취업을 하려고 한다고? <laughs> 넌 도대체가 도대체 뭐냐? 아, 뭔가 획기적인 어플인가 보긴 하구나. 같이 동업으로 할 동기는 없냐? 아, 진짜. 좋든 싫든 너 학교에 붙어 있어야 되는구나, 아주. 어제? 주말에도 회의를 해? <laughs> 참. 어이구, 어이구. 아, 좁아. 아, 왜 규격대를 안 만들었지? 아, 현실도 이렇게 좁은가? 원인을 못 찾았다고? 아, 오래된 것도 아니야? 그래, 잘 해봐라. 그래, 그때까지 잘 버텨봐. 노트북은 포기해. 너 네 생활만 조금 조절하면 뭐 그거 될 거 아니야. 따로 돈 나가는 것도 없고, 네가 무슨 술자리를 좋아해서 애들 술 먹는 그것도 아니고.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내가 작년에 언제부터 방송을 못했지? 아, 진짜.
직진입니다.
그래, 그게 정상이야, 원래.
아, 이렇게 내가 말을 해야 지키냐. 그러니까 문제가. 말하기 전에 좀 알아서 좀 하지 좀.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야, 너 뭐 없어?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아, 쟤는 아우, 학교 생활 전체를 저걸 해갖고 저거 금단현상이 심하구나. 아휴. 야, 니네 n분의 n 한다고? 너 사주는 친구는 없냐? 얘기해갖고 뭔가?
직진입니다.
나는 그랬었어. 물론 그것도 보통 친구들이 만나서 이야기 좀 하자 하면 이제 보통 걔가 샀지. 요즘 문화는 n분의 1이니까 열심히면 뭐 어디 상황이 상황인데 뭐 어쩔 수 없지 뭐. 아니, 나름 급한 거 아니냐? 10시에 주는 거는. 아, 맞다. 에릭이 너 일본 이거 진행하면 너 좀 알아보겠냐? 일본이 지금 그것도 적이라서 근데 그거 하긴 그렇더만 일본이 더 잘 나온 것 같아.
직진입니다.
일본 저팬 프로젝트 모드 요런 것처럼 일본 맵도 있더라고. 여기도 있잖아. 아, 로딩 시간 진짜 4K 맵을 띄우니까. 어? 여기 이거. 여기에 이제 길이 생겨. 여기에. 근데 니가 막 게임 가능한 애만 막 같이 해고 그랬겠다. 이게 일본이잖아. 야, 니가 방송에서 안 와가지고 문제가 이씨.
너라도 있어야 뭔가 좀 재미있어 할 텐데. 내 방송에 너 말고는 없지 사실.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학갑이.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아 진짜 5년 전 학갑이 그것도 미치겠다 저 학교. 네가 방송에 잘 오면은 했겠지. 그지 같은 거 때려치고. 그러게. 시험 끝나면 뭐 그때부터 하던가. 따로 안 왔냐 너한테? <laughs> 그냥 SNS로만 그렇게 미안하다 그러는 거냐 지금? 어, 배를 탄다? 이게 실제로 섬인가? 아 진짜 웃긴 학교라니까 저기. 5년 전이야 5년 전.